안녕하세요. 나누리농원입니다. 어제 비가 온 뒤에 운무가 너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냥 영상을 구경하세요. 여기는 닭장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텃밭에 양배추가 벌레들이 얼마나 먹고 있는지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여기도 벌레가 있네요. 열심히 양배추를 먹고 있습니다. 얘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양배추가. 토마토와 고추는 아직 작은데 양배추는 일찍 심으면 추위에 강하거든요. 그래서 일찍 심었더니 이렇게 자란 거예요. 멋진 운무 보시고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소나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